아, 하이킹을 왔는데 약간 무서워. 이런 길로. 아! 러니!
Post-pandemic.
러니! <laughs> 친구야!
거기서 놀아. 거기서.
와, 에너지가.
아, 진짜 뒤에서 오네.
너 혼자 어디 갔다 왔어? 러니야, 걱정했잖아. <laughs> 와.
There's a new day that will come again tomorrow.
Cheers!
안 갖고 왔어.
You can't pay with Apple Pay?
애플페이가 안 돼.
이상한 그냥 버려진 것 같아.
<laughs> 약간 거적대기.
집 잃은 강아지. <laughs> 집 잃은 강아지.
마코! 마코!
마코? 마코?
마코.
그래, 이걸 해야 돼. 아, 너무 예뻐.
오케이. 딱 우리 약속 하나 하자.
무슨 약속?
Brazil Carnival, New Orleans, Germany Oktoberfest. In our life, we have to go together, okay?
짠! 이렇게 색상별로 지퍼락을 이렇게. 여긴 두 개가 이렇게 들어있네요. 파란색. 너무 예쁘다. 이런 사이즈고. 예쁘다. 뭔가 이게 조금 더 튼튼한 느낌이야. 아까 이거보다 얘가 조금 더 두꺼운 느낌이에요. 사이즈가 얼추 비슷한데 조금 더 큰 사이즈. 너무 예쁜데요? 다음은 이거는 제가 지금 테라스를 막 꾸미고 있잖아요. 날씨가 너무 좋아져서. 그래서 테라스에 깔 러그를 사왔는데 이 색감이 너무 예쁜 거예요. 이런 색감이거든요. 약간 핑크가 좀 섞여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가격도 너무 착했어. 가격이 한 6.99불인가? 7불도 안 됐었어요. 이만한 사이즈예요. 또 이거는 이거 엄청 큰 사이즈인데 여기 보면 근데 이게 9.99불. 저는 테라스에 약간 바로 이렇게 신발 안 신고 가고 싶어가지고 깔 걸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 색깔도 무난하고 이래서 깔아보겠습니다. 사이즈가 맞아야 될 텐데. 색감이 너무 예뻐서 사실 이게 플랜트 올리는 거예요. 원래 조금 더 큰 테이블을 사고 싶었는데 너무 재고가 안 들어오는 거야. 제가 기다리다 지쳐서 그냥 일단 작은 걸 한번 구매해봤어요. 테라스에 앉아서 빨리 놀고 싶은데 짜잔! 완전 철제로 되어 있어요. 딸기 우유 핑크 그런 색깔이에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개를 끼운다. 짠! 아, thank you. 어떡해. 여기 다 갈려버렸어요.
찍지 마! 찍지 말라고!
<laughs> 찍으러 왔는데 찍지 말라.
찍지 말라고!
너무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찍지 말라고! 아니,
열심히 고군분투 중인.
어떻게 여기 가루가 다.
열심히 아트 중인. <laughs> 손 떨지 마요. 손 떨지 마.
약간 가운데로 갔어요. 약간 됐어.
저의
저의 처음 아트예요.
어머!
아무것도 아니나 그냥. 막 춤추고 그러잖아. 라이브 밴드하고 막. 그리고 왠지 막 밖에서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 <laughs>
Hi.
Oh yeah.
너무 맛있겠다.
태어나지 말아야지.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공주님들.
이렇게 해놨네.
Right here, please.
No more lollyball too, right?
자기가 라이브 방송이 아니야?
짠! 이렇게 새로운 식물을 들였어요. 이건 제가 살렸어요. 몬스테라인데 살렸어. 이거는 꽃이었는데 이렇게.
About to leave, already packing. Come with me, I'm not really asking. We'll get away to a place where we don't know.
여기를 갈 건데. 그러니까. 힙하네.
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smile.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I'm loving this moment.
Big picture.
Can we stay here
<laughs>
어, 너무 귀엽다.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There?
우와.
I would?
Why they close
'Cause I'm
늦었어?
뭔지 모르겠어.
just
Carrot.
초콜릿인 줄 알았어.
우와.
이거는
this moment.
초콜릿이야.
초콜릿 아니야?
Can we stay here forever?
It is.
Forever. Forever.
그러니까. 예쁘다.
진짜 혼날 것 같은데.
이거 맛있겠다.
That's
음.
We just got this new, oh yeah, <laughs> you're looking back here?
Wow!
Wow, it's huge.
It's secret place. Wow. 짜잔! 먼저 이렇게 핑크색 조던 바지랑 이렇게 세트고요. 두 개를 사면 하나를 공짜로 준다고 해서 그러니까 2 플러스 1인 거죠? 요거 조던 검은색 바지는 하나 이렇게 사왔습니다. 세이브 이렇게 했습니다. 짠짠! 자라에서 택배가 왔어요. 흰색 원피스예요. 긴 원피스인데 여기 위에 부분은 이렇게 니트 재질로 되어 있고 팔은 약간 퍼프식으로. 두 번째는 그냥 밑에 부분은 이렇게 접히는 이런
Beautiful woman, I felt it deep inside. Beautiful woman, people are talking me down. Beautiful woman, You try to tell me what's right, the road gets longer. You turn all gray into white.